음, 우선은 그냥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부터 합시다.
네. 네.
<clears throat> 지금 분수의 나눗셈 먼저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라고 나와 있죠?
네.
그럼 먼저 볼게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여기 있는 내용이 뭐냐? 예제로 바로 볼게. 예제 보면은 지금 막대기 하나 그려져 있지?
네.
여기 있는 막대기 하나의 양을 일이라고 생각하자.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일 나누기 오를 지금 생각해야 되네. 예제 일 나누기 오. 응, 일 나누기 오인데 지금 이게 막대기 하나의 양을 일이라고 했을 때 여기를 다섯 등분 할 거예요. 다섯 등분 하는데 지금 여기 하나 색칠되어 있는 거, 여기 있는 양을 지금 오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일 나누기 오를 했을 때 지금 나누는 수, 나눠지는 수 나눠져 있지?
네.
그래서 나눠지는 수, <clears throat> 나눠지는 수가 분자로 들어가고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간다. 해서 일 나누기 오가 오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예제 두 번째 거로 가볼 때 지금 일, 일에서 오를 나눈 거 했었고, 두 번째는 삼 나누기 오 나와 있지.
네.
삼 나누기 오도 똑같아요. 우선 막대기가 얘는 일짜리가 세 개 있다라고 생각하죠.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양이 일이고 여기도 똑같이 양이 일이고 똑같이 양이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오로 나눠주니까 다시 다섯 등분을 한다는 거야. 그리고 나눠주는 거는 다 똑같은 양으로 나눈다 라고 생각하는 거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가져오면은 여기서 오분의 일만큼 가져오는 거고, 여기도 오분의 일만큼 가져오는 거고, 여기도 오분의 일만큼 가져오는 거죠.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다? 오분의 삼이라고 쓸 수 있다 라는 거예요.
네. 네.
여기까지 쉽지?
네.
그리고 음, 바로 아래에도 똑같은 똑같은 내용으로 나와 있는 건데, 우선 여기서는 나누는 수가 나눠지는 수보다 컸지?
네.
근데 여기서 두 번째, 여기 똑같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나누는 수가 나눠지는 수보다 더 작은 거를 우리가 생각해 줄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서 바로 예제를 봐보면은 칠 나누기 사라고 나와 있지?
네.
응, 칠 나누기 사인데 여기서는 계속 막대기, 왼쪽에서는 계속 막대기로 봤었는데 여기서는 뭐 동그라미로 보자. 동그라미가 일곱 개 있다. 근데 여기서 사로 나눠줄 거니까 얘를 사 등분 한다고 생각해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똑같이 등분하는 거는 다 같은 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줄 거고, 여기서도 한 칸씩 색칠을 해주면은 여기 하나당은 우리가 사분의 일씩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네.
사분의 일씩이 몇 개 있어?
일곱 개.
총 일곱 개 있지. 그러니까 얘는 사분의 칠이라고 쓸 수 있고, 우리가 지금 가분수로 쓰는 것보다 대분수로 쓰는 것도 배웠었지?
네.
그럼 대분수로 어떻게 써?
일과 사분의 삼.
그렇죠. 일과 사분의 삼. 이거 쓸 수 있는 거야?
네.
음, 그래 우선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여기까지 배웠고, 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하나 있다. 우선 첫 번째에서 배웠던 것도 나누는 수하고 나눠지는 수 두 개 있는데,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고 나눠지는 수가 분자로 들어갔지.
네.
그리고 두 번째에도 똑같이 나누는 수가 분모에 들어가고 나눠지는 수가 분자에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우리 형태로 볼까? 동그라미 나누기 세모가 있을 때 우리는 이런 형태가 나오면 어떻게 쓸 수 있다? 나누는 수는 분모로 들어가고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들어간다. 세모분의 동그라미를 쓸 수 있다. 이거 기억해야 돼? 알지?
네.
그리고 다음 내용 들어가서 이제 분수 나누기 자연수 볼 거예요. 여기까지는 다 내용도 기억나지?
네.
그리고 세 번째, 분수 나누기 자연수. 음. 분수 나누기 자연수도 그냥 말 그대로 분수에서 자연수로 나눈다라는 거고, 여기서 첫 번째 케이스가 있는데 여기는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인 거예요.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
음, 여기서도 예제로 보자. 예제에서 여기서도 막대기 나와 있는데 막대기 하나가 그려지는 거 지금 칠분의 육 나누기 이를 볼 거예요. 여기서도 막대기 하나가 그려져 있어. 여기에 양이 일이라고 했을 때 얘는 지금 일곱 등분 나 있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등분 나 있는데 여기서 칠분의 육만큼이니까 이렇게 색칠된 부분이 칠분의 육만큼이죠.
네.
근데 여기에서 나누기 이를 했어. 나누기 이를 한다는 건 그냥 절반 그냥 떼온다는 거지.
네.
절반 떼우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절반 떼우자. 그러면 여기 부분이 칠분의 육이었으니까 절반 떼우면 여기가 양이 얼마나 된다?
칠분의 삼.
그렇죠. 칠분의 삼이 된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칠분의 육 나누기 이가 칠분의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여기에서 그러면 계산을 할 때 칠분의 육 나누기 이라고 생각해 주면은 좀 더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칠분의 삼. 그래서 뭐 이런 분수 나누기 자연수 꼴이 나올 때는 이런 형태로 풀어주면 된다라는 거야. 분자에서 분자에서 바로 자연수로 나눠줘 버리면 된다. 일단 그리고 여기서 또 두 번째, 음, 음, 바로 그냥 바로 보자.
네.
똑같이 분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여기서는 이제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아닌 거야. 지금 여기서 봤을 때는 여기 있는 분자가 자연수, 나눠주는 수의 배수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계산할 수 있었지.
네.
근데 여기서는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아니다. 그러면은 우선 예제에 나와 있는 거 육분의 오 나누기 삼. 그럼 앞에서 배웠듯이 우리가 계산하려면은 육분의 오 나누기 삼을 해야 되는 거지.
네.
근데 이건 계산이 안 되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한다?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삼을 나눠줄 수 있는 수를 우리가 만들어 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전에 내용에서 배웠듯이 분수에서 분모하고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없었지.
네.
기억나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몇을 곱해줄까? 육분의 오에다가 곱하기 삼 곱하기 삼씩을 해도 우리는 식이 똑같다라고 쓸 수 있는 거지.
네.
이 분수가.
네.
그럼 여기서 나누기 삼을 해줄 거야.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된다? 육, 삼에 십팔, 오, 삼에 십오죠.
네.
나누기 삼이라는 식으로 바뀐다.
네.
그럼 여기서는 바로 앞에서 배운 내용을 쓸 수 있겠지.
네.
그러면은 십팔분의 십오 나누기 삼이니까 분자 뭐가 나와?
뭐요?
오 나오죠. 그래서 얘를 식을 바꿔서 십팔분의 십오 나누기 삼이라고 바꾸고 얘를 십팔분의 십오 나누기 삼이라고 쓰고 답을 십팔분의 오라고 쓰면 된다 라는 거예요.
네.
음, 우선은 내용은 여기까지 할 거고.